아니요, 진짜 힘들어요. 오늘 원적산 백패킹 하려고 왔는데 어, 길을 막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차를 대고 올라가야 돼요. 걸어서. 그래서 우선 여기다가 차를 댔습니다. 이제 여기서 준비하고 올라갈게요. 이렇게 오면 영원사 입구가 있고요. 원적산 등산로 입구라고 돼 있어요. 큰일 났어. 벌써 힘들어. 자, 천덕봉. 저희 이제 아, 출발합니다. 아, 진짜 힘들다. 쉬어가는 공간, 돌탑도 있어. 소원 빌어야 돼. 아, 아. 아. 이리로 가면 원적봉이 있는데 저희는 오늘 천덕봉에서 네 자리를 구축할 거라서 천덕봉으로 바로 가는 길을 택해서 가겠습니다. 와, 그래도 어쩔지 왔어요. 이제 오르막길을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저길 너무 예뻐. 저게, 저게 천덕봉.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저기를 가야 돼요. 아, 좋다. 아, 아직 저만큼을 더 가야 돼요. 근데 더 올라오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여기까지 싹 보이네.
멋있다.
텐트 하나 보이시죠? 저기가 원적봉이에요. 원적봉이지만 저희는 지금 천덕봉을 가기 위해 이 능선을 따라 이렇게 계단길을 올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올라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이렇게 텐트 친 분들이 계신데, 네, 저희가 아가씨인 줄 알고 아가씨들이 이런 거 오니까 되게 신기하게 예쁘게 봐주시네요. <laughs> 저 아줌마인데 진짜 힘들어.
끈 잡고 해.
아니요, 진짜 힘들어요. 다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아, 야, 여기가 훨씬 더 잘 보이네, 진짜. 진짜요? 오늘 일몰은 저기서 보고 일출은 여기서 보면 되겠네? 아, 야경이 그렇게 좋다는 거지. 어, 여기가 여주예요? 어머. 아, 진짜요? 아, 진짜 신기하네. 아, 여기가 여주래요. 여주, 여기가 이천. 아, 여주 이천이 이렇게 한꺼번에 보이는구나. 됐다, 우리 이제 텐트 치자. 뭐야? 뭐 하신 거야? 충무김밥에 들어있는 오징어 채, 오징어 무침이랑 무말랭이 국물이 다 샜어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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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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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물집이 이렇게 생겼어. 신고식. 새 신발 신고식. 첫 등산 백패킹 신고식. <laughs> 너무 아파. 아, 진짜 예뻐, 지금.
저쪽 야경 점점 주먹에.
이제 야경이 시작되나봐요. 너무 이쁘다. 헉, 달도 떴네. 족발. 추워 죽겠다. 아, 밤 되니까 진짜 추워요. 경량 패딩 입고 오긴 했는데 이거라도 안 챙겼으면 큰일 날 뻔했어. 막걸리 얼음팩이 필요 없네요. 짠! 친구 짠! 꼬여있어. <laughs> 여기 저 오늘 망치도 빌려주시고 길도 안내해주시고 되게 친절했던 마음 좋으신 아저씨. <laughs> 감사한데 드릴 게 없어서 아까 사과 하나 갖다 드렸어요. 너무 추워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이렇게 제대로 된 산행 백패킹은 처음이다 보니까 좀 준비가 <laughs> 미흡했던 것 같아요. 핫팩도 챙겨온다는 게 깜빡하고 안 가져오고 진짜 이 경량 패딩 하나로 이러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 너무 춥고 그래도 침낭을 아 침낭 겨울 침낭 가져올 걸 그랬나? 아, 됐어.
아니야, 이거 진짜 괜찮아. 따뜻해.
조금 몸 좀 녹이고 이따가 야경 보러 다시 나갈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건망고예요. 군밤을 아까 되게 많이 <laughs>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꼴랑 세 개 나왔네요. 군밤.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laughs> 안에 들어왔는데 바람이 엄청 불어요. 아! 텐트가 진짜 찢어질까봐 무서울 정도? 근데 뭐 찢어지진 않겠죠. 야경 진짜 멋있는데 너무 추워. 이제 자려고 들어왔는데 다른 건 몰라도 양치는 꼭 해야 돼요. 양치할 준비를 해왔습니다. 백패킹에서 양치 어떻게 하냐고 밖에다 막 뱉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 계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닦아서 음, 다 쓰레기 있는 데다가 뱉고 물로 헹군 거는 여기 물 먹고 나온 빈 페트병에 뱉어서 다 그대로 가지고 내려갈 거예요. 음. 백패킹 할 때는 기본적으로 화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거 패드 있어요. 어, 그냥 스킨 같은 거 묻혀져 있는 패드인데 이걸로 그냥 닦으면 뭐 세수 비슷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정도 바람에는 제 엘찰텐은 절대 뭐 폴이 부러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음, 걱정하지 마세요. 자겠습니다. 내일 일출을 봐야 되기 때문에 네, 불 끌게요.
제 자리가 일출이 바로 보이는 명당이에요. 음, 너무 이쁘다. 이제 집 갈 준비를 할게요.
잘하네. 잘해. 역시 잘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커피를 주셨어요.
음, 내 침낭 넣는 게 제일 일이야, 진짜.
다른 분들도 벌써 다 내려가셨어요. 여기 아침에 커피 준 언니만 정리하고 계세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착륙장. 네, 이제 저기도 이제 갈 준비를 하시나 봐요. 아, 너무 좋다. 갈수록 좋네.
또 왔어요. 절이 보입니다. 빨리 와보세요. 또 왔어요. 아, 드디어 다 내려왔어요. 아. 어, 어. 야, 천 원이다, 천 원. <laughs> 천 원. 오예. 아니, 세멘 길이 더 힘들어.
너 코피나.
<laughs> 코피 진짜 몇 년 만에 흘려본다, 코피를. 너 진짜 힘들었나? 고산병 아니야, 이거?